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내일이면 어, 로마서 세 번째 강해 설교 시간인데 여러분께서 오늘 하루 종일 로마서 말씀을 기억하시며 또 묵상하시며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주일 예배 홍보를 열심히 하셔서 주일 예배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홍보하시고 심방해 주시는 하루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오늘 이 토요일은 우리 큰아이의 결혼식이 있는 날인데 참 제가 인생을 살면서 어, 시아버지가 되는 날이 올 줄을 <laughs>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실감을 하게 되는데요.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주변에 어, 도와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큰 기쁨을 맞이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오늘 아침에 감사가 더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보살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말씀은요, 잠언서 육 장입니다. 잠언서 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구약 성경이니까 다 한번 찾아보세요. 잠언서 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로다. 자, 이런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피해야 할, 피해야 할 게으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어, 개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개미는 일할 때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뭔가 저축하고 어, 힘을 모아둘 때 그때 열심히 일을 해서 힘을 모아둬서 추운 겨울이 올 때 자기가 일을 하지 못하고 양식을 얻지 못하고 있을 때 자기가 어, 일할 수 있을 때 모아놓은 그 식량을 가지고 위험한 시기를 잘 넘긴다. 혹독한 시간을 잘 넘긴다. 그러니 개미에게서 살아가는 지혜를 배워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미처럼 열심히 일하지 않고 이렇게 게으름을 부리게 되면, 아, 전 육 절 말씀. 오늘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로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온 이 게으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모습이 강도같이 오고 군사같이 찾아와서 우리 인생을 파괴한다는 것이죠. 마귀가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파괴하는 인생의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유혹이 있고 함정이 있는데, 가장 평범하면서도 부작용이 가장 없으면서도 그리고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마귀들은 이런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넘어뜨리고 유혹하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아주 어, 무서운 그 무기로 사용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게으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게으름은 단순히 습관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무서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게으름은 게으름에서, 게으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게으름이 발전하고 발전하고 또 발전하게 된다면 가장 근본적인 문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관계를 끊어놓고 관계를 뒤틀리게 하는 결정타를 게으름이 만들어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피해야 할 이 세 가지 게으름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배에 게으르지 말자. 예배. 여러분, 예배는 우리 인생의 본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어, 다른 것은 몰라도 예배에 대한 부지런한 만큼은 항상 가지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예배에 게으르지 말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예배에 게으르지 말자. 예배에 게으르지 말자. 맞아요. 내일 우리 주일날 예배니까 우리 열, 부지런하고 준비 잘해서 이제는 성전 예배를 모, 어, 이제 달려오셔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보니까 정부에서 방역, 방역 지침이 많이 이제 변화되었습니다. 백신을 맞으면, 백신을 맞고 교회에 오면, 어, 이렇게 모여있는 인원에서 제해주기도 하고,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모이는 인원의 문제도 그렇고요. 어, 교회에서 모이게 되면 환기를 자주 하고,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어, 거리두기를 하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 안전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 코로나가 걸린다는 것은 아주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마귀들이, 어, 우리에게 잘못된 정보를 줘서 성도들이, 어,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모이지 못하고 거룩한 일을 하게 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찬송하지 못하게끔 마귀들이 우리를 이 년 동안 너무 이제 그 잘못된 상식으로 우리를 너무 묶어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런 잘못된 상식과 또 위장된 두려움에서 빨리 벗어나서 이제 성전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다시 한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여러분, 내일 주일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게으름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의 게으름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배에 대해서 열심을 내셔야 되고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되고 예배의 모든 가치를, 어, 우리의 예배의 모든 중심을 다해서 예배를 세워놓고 예배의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에 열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게으르지 말아야 될 거, 자기 일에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자기 일, 자기 먹고 사는 일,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일, 가장 중요한, 중요한 사명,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자기 일. 여기 잠언서 십팔 장 말씀에 보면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자기 일을 게으르게 하면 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근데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달란트가 이 무게의 단위인데 한 달란트가 몇 킬로인지 아시나요? 한 달란트. 우리가 생각하기에 한 달란트는 굉장히 가벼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금덩어리 한 달란트는 무려 삼십사 킬로그램가 됩니다. 금덩어리 삼십사 킬로그램. 제가 이걸 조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금, 금괴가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금괴라고 하면 요게 일 킬로그램씩 판매를 합니다. 현재 시가로 금괴 하나가 얼마냐면 일 킬로그램 금괴 하나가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삼십사 킬로그램가 되면 금 한 달란트를 하나로 바꾸면 이십오억 원이에요. 이십오억 원. 이십오억 원이 적습니까? 이십오억 원을 가지고 뭐라도 할 수 있죠. 장사도 할 수 있고요. 또 무역도 할 수 있고 뭐라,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주인에게 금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삐져가지고 그거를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금덩어리 삼십사 킬로그램, 이십오억 원짜리를 땅바닥에 묻어버렸습니다. 나중에 주인이 돌아와서 그 얘기를 듣더니 주인이 화가 났어요. 그리고 그에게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에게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업으로 맡긴 자기의 일을 성실하게 하지 않으면 있던 것도 빼앗기게 되고 주인한테 야단 맞게 되고 그리고 비참한 인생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주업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는 여러분의 직업이고 학생이면 여러분이 공부하는 현장이고 신앙생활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주업은 예배이며 직분으로서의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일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일에 게으르지 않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게으르지 말아야 될 분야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일에는 게으름을 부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런 일들에는 정말 우리가 열심히 움직여야 합니다. 여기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요 헬라, 헬라 원어는 어떤 뜻이 있냐면 구원을 이루는데 꼭 필요한 영적 지식, 이것이 바로 알다라는 뜻입니다. 구원을 이루는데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영적 지식은 다시 말해서 요즘 우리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는 로마서 같은 말씀, 이런 말씀을 우리는 깊이 알고 묵상하고 배우는 일에 게으름을 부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가 게으르지 말아야 될 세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첫째, 예배에 게으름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자기 일, 자기 일, 주된 일, 그 자기 일에 게으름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그런 일들의 게으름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게으름이 있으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로다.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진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부지런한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게으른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주님께서 부르는 그날까지 부지런히 움직이고 열심히 뛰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근면을 신앙생활로 증명해 갈 수 있는 그런 멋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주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 있는데 주일 오전 예배 로마서를 배우는 시간이죠. 삼 장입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우리 이경근 선교사님, 신경미 선교사님께서 오셔서 말레이시아 선교 특강을 해주십니다. 어, 우리에게 참 감동이 있고 또 좋은 깨달음을 줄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어, 우리를 위해서 어, 예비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내일 예배를 기억하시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해서 아, 모두 성전 예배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일 부, 이 부 때 아, 교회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어제, 오늘 아, 결혼을 한 신랑 신부가 여러분에게 맛있는 떡을 감사의 마음으로 드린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맛있는 떡도 받아가시면서 좋은 교제와 또 어, 맛있는 떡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찬송가 한 장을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종일 불러야 될 찬송가 한 장을 제가 소개할게요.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을 보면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이거 오늘 이거 여러분께서 하루 종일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찬송가의 제목이 예수 따라가며 라는 제목인데 여기 오 절 가사에 보면 우리 오 절 어, 가사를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갑시다. 말씀 잘 배우고 예배 잘 드리고 자기의 일에 충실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멋진 삶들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